안녕하십니까. 대전광역시장 허태정입니다. 스마트 디자인과 design thinking 전문가들이 들려주는 스마트 세상을 여는 스마트 디자인 강연이 열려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이번 강연은 우리가 일상에서 만나는 다양한 문제를 창의적으로 해결하는 그러한 능력을 키우는 소중한 기회입니다. 특히 새로운 관점에서 소통하고 또 공감하면서 협력하는 그러한 능력을 키워줘 살기 좋은 지역 공동체를 만드는 밑거름이 되리라고 굳게 믿습니다. 강의가 진행되고 있는 대전 디자인진흥원은 우리 시가 10년 넘게 노력을 기울여서 올해 출범을 했습니다. 우리 시는 대전 디자인진흥원이 지역 기업의 경쟁력 강화와 디자인 산업 발전을 이끄는데 중부권의 디자인 거점 기관으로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이 오대전으로 우리가 얻은 것은 무엇인가? 바로 오래된 것의 가치, 더불어 함께 살아가는 의미, 그리고 낡고 오래된 곳이 발견의 기쁨과 만남의 즐거움, 이야기의 재미를 일깨워주는 터전이 아닐까 합니다. 그래서 바로 우리 친구도 나도 원주민이라고 할 정도로 오대전에는 대전 원도심에는 우리들의 이야기가 남아있는 곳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대전 프로젝트는 2016년부터 현재까지 대학생들이 지역의 문제를 살피고 연구하고 그런 과정에서 시민과 기업의 도움으로 원도심 브랜드를 구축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이곳의 청년들은 자신의 도시를 주민들과 함께 지속적으로 탐사해 갈 것입니다. 네, 여기 오대전 전시 관련하는 사이트 주소도 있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여기에 들어가서 보시면 역대 자료 전시도 다 남아 있습니다. 네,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이건 신한카드하고 같이 작업을 했던 건데, 사람들이 부스 안에서 사진을 찍으면 저렇게 실시간으로 신한카드로 이루어진 내 모습이 저렇게 이제 화면에 비춰지게 되고, 촬영 버튼을 누르면 지금 저 화면이 사진이 찍혀 나옵니다. 근데 그 찍혀진 사진을 통해서 신한카드는 그걸 통해서 신용카드를 만들어주는 이벤트를 했었어요. 그럼 신한카드에서는 사용자가 자기가 그려진 카드들은 계속해서 소지하고 그것들을 보면서 신한카드에 대한 브랜드 이미지를 계속해서 제고를 할 테니까 브랜드 관점에서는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프로젝트였겠죠. 근데 저는 여기서 되게 중요한 전환점이 되는 계기가 됐는데, 저희가 저렇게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는 장면들을 저희가 레퍼런스를 촬영하기 위해서 저런 카메라를 들고 뷰파인더로 넘어봤을 때 아이들이나 사용자들이 그걸 활용하는 모습이나 즐거워하는 모습들이 보이는 거예요. 처음으로 내가 만든 어떤 결과물이나 이런 것들을 사람들이 보는 표정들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는 내가 가야 될 길에 대한 약간 어렴풋한 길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만든 어떤 디자인이나 앞으로 여러분들 아니면 다양한 분들, 다양한 기술적으로나 아니면 디자인 분야에서 그런 종사를 하고 계신 분들이 그냥 뭔가 사람들을 좀 많이 고민을 하고 이렇게 어떻게 하면 또 따뜻하게 세상을 바꿀 수 있을까라는 고민들을 같이 했으면 좋겠고, 저 역시도 그런 분들이 많이 저와 같이 작업을 하고 그런 분들 많이 많이 만났으면 좋겠고, 지금 여기에 계신 분들 중에서도 앞으로 어떻게 만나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런 좋은 뜻으로 함께 다시 모일 수 있는 계기가 언젠간 마련이 되면 좋겠습니다.
혁신 플랫폼, 시민들을 이렇게 훈련시켜가는 여러 과정들이 있는 거고요. 그리고 도시문제 발굴단이 도시문제 은행을 만들고, 그리고 그 사람들이 civic 해킹을 하고, 또 그 다음에 이제 그 도시 문제들을 같이 공유하는 civic sensing 하는 거, 그리고 또 미래적으로 생겨날 여러 가지 이슈들을 하나의 생활 속 실험실로 실험하는 거, 그리고 상용화하는 이런 과정들을 하나의 플랫폼으로 저희들이 가지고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시민들을 어떻게 보느냐, 이게 되게 중요해요, 사실은. 우리 시민들은 우리 행정의 지배를 받거나 아니면 시민 스스로는 아무것도 해결할 수 없는 그냥 어찌 보면 투표자이고 그냥 발언을 갖고 있는 한 사람이다. 이렇게 보면 그냥 그 사람은 그렇게 되는 거예요, 사실은. 근데 우리가 시민들은 우리 커뮤니티의 기여자이고 그들이 스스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이고, 그리고 사실은 이 공동체를 지속 가능하게 하는 존재다. 이렇게 보면 그 사람은 정말 그런 사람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 도시의 철학이 무엇이냐? 저는 가급적이면 이쪽 선한 시민들이 많은 것들을 선택하는 도시가 되었으면 좋겠다. 이 말씀을 드리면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세상을 잘 살기 위해서는 그런 좀 커다란 시각을, 거시적인 시각을 가질 필요가 있다는 것이고요. 몇 가지 시나리오들을 저도 저지만 저보다 더 특히 저는 이렇게 젊은 분들, 지금 젊은 분들은 이런 몇 가지 시나리오들을 좀 생각하실 필요가 있다. 어떤 시나리오냐에 따라서 자기 그 각본이 되게 달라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좀 그런 입체적인 사고, 거시적인 사고가 필요하지 않나 싶고요. 디자인과 관련해서는 결국 이 정도 어떤 시나리오냐에 따라서 디자인 굉장히 달라질 것이기 때문에 다만 현재 우리가 경험하는 거는 이렇다. 이런 것 속에서 이제 디자인이 노멀과 굉장히 밀접하구나. 그리고 그동안 우리가 모던 디자인에다 포스트 모던 디자인이라는 것도 알고 보면 그 시대의 노멀이었다. 모던 디자인 시대에는 디자인을 그렇게 하는 게 정답인 거예요. 다르게 디자인하면 이상한 거야. 뭐 의자를 디자인하는데 여기 뭐 꽃을 그릴까 뭐 거북이를 그릴까 그러면 걔는 노멀에 벗어나는 거예요. 모던 디자인 시대에는 그랬어요. 포스트 모던 디자인 시대에 모던 디자인의 방법론으로 적용을 하면 그 abnormal한 거죠. 그래서 앞으로 디자인이 어떻게 변화할지, 무엇이 또 새로운 노멀과 abnormal이 될지는 더 우리가 지켜봐야 될 거 아닐까 싶습니다. 시간이 이제 다 됐죠. 제 얘기는 이걸로 일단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보이지 않는 부분의 디자인도 디자이너들이 해야 된다는. 그래서 저 부분을 저는 invisible design이라고 얘기를 해요. 결국은 이제 그 중요한 거는 이러한 부분도 중요하지만은 우리가 생각하는 이런 상상력 그리고 실행하는 부분들이 앞으로는 굉장히 만들어져야, 이게 만들어져야지 궁극적으로 인간의 삶을 윤택하게 만들 수 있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되어져요. 거의 끝났는데요. 스티브 잡스의 마지막 얘기, 스티브 잡스 얘기 한번 다시 얘기하고 끝낼게요. 미래를 예측하는 최선의 방법은 스스로 미래를 창조하는 것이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여기 보시면 스마트 렌즈로 이제 일주일 전인가요? 제가 먹고 있는 영양제를 찍은 건데 여기 보시면 여기 하얀색으로 이렇게 깜빡깜빡거리는 게 보입니다. 이게 깜빡깜빡거리는 게 이 부분에 보이는 거죠. 사람은 그럼 이걸 보고 아, 지금 인공지능이 이 부분을 인식하고 있구나 라고 알 수 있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이 부분을 인식을 해서 이렇게 사진으로 바로 텍스트를 뽑아냈다라고 유저한테 알려주는 겁니다. 이런 UX적인 디자인이 꼭 필요하고 이러한 디자인 없이 사람들은 기술을 접하는데 매우 큰 어려움을 느끼고 있는 게 현재 시장의 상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AI 테크놀로지와 유저는 이렇게 아직 멀리 떨어져 있어요. 얘가 점점 더 멀어지고 있거든요. 저희한테서. 점점 더 멀어지고 있어요. 기술은 점점 더 발달하고 있고 유저는 계속 해왔던 습관을 바꾸기가 쉽지 않고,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 디자이너는 이 두 갭을 어떻게 연결시켜 줄 것인가에 대한 역할이 앞으로 크게 증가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문제 제시를 하고 전략을 수립을 하고, 디자이너는 이제 단순하게 어떤 그림을 그린다거나 상품을 디자인하는 그런 디자이너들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기술과 이제 유저를 연결시켜 줄 것인지를 고민하는 디자이너가 더 크게 성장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여기까지 제가 준비했던 발표는 다 마친 것 같고요. 여러분들한테 제가 개발자의 시선이거든요. 개발자의 시선이고 시장을 개발자가 바라보는 시선인데 어떻게 들으셨는지 모르겠지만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기술을 어떻게 활용해야 되나, 아니면 기술로 어떤 디자인이 가능한가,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오랫동안 이제 고민을 해왔고요. 그 디자이너가 기술과 어떤 관계를 가져야 되나, 아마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제 나름대로 뭐 경험 같은 걸 공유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 개미굴이 있으면 개미굴의 생태계를 실제로 각각 해당하는 위치에 갖다 대면은 그 생태계의 어떤 디테일을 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인체 모형이 있으면 인체 모형 내부에 있는 어떤 디테일을 이렇게 볼 수도 있죠. 중요한 거는 이제 이 표면을 탐색해가면서 안에 있는 컨텐츠를 이렇게 감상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 다른 그 분야에 있는 분에 비해서 그런 트레이닝을 한다고 생각하는데 기술 하면은 또 우리가 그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입장에서 보면은 또 오해를 하거나 아니면 잘못 사용하는 경우도 많아요. 아까 얘기했던 그런 사례들이죠. 이제 무조건 많이 넣는다, 아니면 context를 잘 관찰 안 한다. 그 다음에 하나를 해결하면 되겠지, 뭐 이렇게 되는데 그런 사례를 우를 범하지 않고 이제 반대쪽으로 이제 우리가 사고를 한다면은 훨씬 더 좋은 디자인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마 마지막 챕터는 제가 다 설명을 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이 정도로 아마 시간상 맞춰야 될 것 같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마도 많이 들어보실 수도 있는데 요즘에는 아두이노라든지 라즈베리 파이 이런 범용 보드를 통해서 본인이 원하는 기능들을 굉장히 쉽게 구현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열렸던 거예요. 그래서 그 안에 들어가는 기능들 그리고 이 물체의 외관 이것들을 모두 개인의 힘으로 쉽게 만들 수 있는 시대가 열려서 이런 것들이 바로 그 메이커 운동을 추진하는데 아주 커다란 원동력이 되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조업과 IT 기술이 접목되어서 제조 생태계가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는 것이 저희는 우리나라가 굉장히 중요하게 갖고 있는 이 제조업이라는 게 다시 한번 살아날 수 있는 그런 기회라고 생각하고요. 그렇게 됐을 때 또 제조 수요자들도 굉장히 편하게 이 제조업에 접근할 수 있고, 그러면 또 제조 스타트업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더 활성화될 수 있는 기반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 꿈은 되게 큰데요. 정보를 찾으려면은 구글이나 네이버 가시잖아요. 뭘 사려면 아마존이나 쿠팡 같은 데 가시죠. 무언가 만들고 싶다면 저희 서비스를 찾을 수 있는 그런 서비스를 만들어가는 게 저희가 갖고 있는 큰 비전이고요. 우리나라가 갖고 있는 그런 제조업이라는 인프라를 가지고 좀 충분히 글로벌 서비스를 할 수 있는 그런 영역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당연히 우리나라 제조업만을 갖고 하지는 않겠죠, 그때는. 근데 이렇게 국경 안에서, 로컬에서 제조의 수요와 공급을 연계하는 이런 서비스에 대한 니즈는 어느 나라고 존재하는 것이기 때문에 국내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먼저 자리를 잡고 그 다음에 해외에 차근차근 확산해 가고 싶은 그런 비전을 갖고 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말 중에 하나인데요. 미래를 예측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그 미래를 하나 만드는 거다. 네. 앞으로 제조의 미래가 어떻게 될까? 누가를 생각해 봤을 때 누가 만들어주는 거 아니잖아요. 구글이 만들어준다거나 어디서 만들어주는 게 아니라 우리가 만들면 됩니다. 우리가 reasonable한 이런 제조 분야의 미래를 그리고 하나하나 하나 만들어가면 그게 어느새 미래가 현재로 되어 있는 것일 거라고 저희는 믿고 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까지 저희 발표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혹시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은 gosan@18ventures.com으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